안녕하세요, 제주살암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이 두 개의 외화통장입니다. 이 곰돌이푸가 그려져 있는 통장은 스탠다드차타드은행 또는 SCGL은행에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CT가 큼지막하게 박혀있는 통장은 씨티은행에서 만들었습니다. 그럼 먼저 이 곰돌이푸 통장부터 살펴보도록 하죠. 네, 제가 지금 이렇게 계좌번호를 가렸습니다. 제가 만든 것은 이 달러화입니다. 지금 1달러가 들어있죠. 통장 만들 때 같이 넣었고요. 이거는 외화보통 예금 상품입니다. 제가 이 상품을 만든 이유는 이 애드센스 수익금을 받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100달러가 안 돼서 아직도 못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씨티은행 계좌는 이 거주자 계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 거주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. 그럼 비거주자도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외화통장을 하고 멀티예금으로 가입했습니다. 그래서 최대 6개까지 통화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저는 엔화, 위안화 이렇게 두 개의 통화를 선택했습니다. 이 멀티 예금 외화통장은 최소 두 개를 선택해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여기서도 거주자라고 적혀있고 두 개의 계좌번호는 똑같습니다. 씨티은행은 두 통장을 서로 환전할 수도 있습니다. 이상 제주살암이었습니다.